가족과 함께 캘리포니아 북쪽에 있는 카피톨라라는 도시로 여행을 갔습니다. 이 도시는 너무 매력적이고 고풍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이 예약한 숙소도 너무 예쁘고 뒷마당에서 아름다운 강도 볼 수 있었습니다. 숙소와 도시가 아주 가까워서 자주 가서 구경했습니다. 도시에 큰 부두가 있었는데 옆에 귀여운 물개 여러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 잘생긴 물개한테 테리라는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나중에 고급 식당에 가보았습니다.
When I first saw her, a black cat crossed my trail.
이 나무집 같이 생긴 식당에 가려면 신기한 케이블카를 타고 산을 내려가야 했습니다.
Bad news and high heels made me go off the rails. But one look at her, she's oh so fine. I know I've got to make her mine. She's just my kind, can't get her off my mind. She's my kind of woman. I need a soul. Yeah, my kind of
우리 가족들이 모두 맛있게 후식을 먹었습니다. 저는 크렘브륄레로 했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에 아름다운 풍경을 구경했습니다. 이런 곳이 천구백오십 년대 어떻게 생겼을까요? 다음 날은 바닷가와 도시에서 더 많이 걸어 다녔습니다. 이 귀여운 강아지 그림이 마음에 들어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특별한 글루텐 프리 빵집에 가보았습니다. 밀가루는 몸에 정말 안 맞아서 보통 쌀가루나 타피오카 가루로 만든 빵을 먹고요. 이런 빵집을 찾는 게 쉽지 않아서 너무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저의 vlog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